어제 꿈에서 거대한 나비가 당신의 침실로 날아들어왔군요. 그 크기가 사람 얼굴만 하다니 그 광경은 실로 놀라웠을 것 같습니다. 꿈속에서 몸이 하나도 움직이지 않고 일어나지지도 않아 발버둥치며 겪었던 그 순간의 두려움과 경이로움이 마치 현실과 같은 생생함으로 다가왔을 것 같네요. 나비는 보통 꿈에서 변화를 상징합니다. 나비의 아름다운 날개짓은 탈바꿈과 변화, 그리고 재생의 상징이죠. 꿈속에 나타난 나비의 크기가 사람 얼굴만 했다면 이는 당신이 인생에서 맞이하고 있거나 곧 마주하게 될 중요한 변화를 의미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. 특히 그 나비가 침실, 즉 개인적인 공간에 들어왔다는 점은 그 변화가 당신의 개인적인 삶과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시사합니다. 또한 몸이 움직이지 않고 일어나지지도 않는다는 느낌은 현재 변화의 과정에서 당신이 경험하는 어떤 막연한 불안감이나 두려움을 나타내는 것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나비는 당신을 해치지 않고 침실을 날아다니며 그저 당신의 존재를 알렸을 뿐입니다. 이는 변화가 비록 당신을 압도할 만큼 크고 무섭게 느껴질지라도 그 변화가 궁극적으로 당신에게 해가 되지 않을 것이라는 안도감을 줍니다. 거대한 나비를 무서워하지는 않지만 발버둥쳤다는 점은 당신이 변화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지만 그 변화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함도 느끼고 있음을 보여줍니다. 그러나 이 꿈은 마치 하나의 메시지처럼 느껴집니다. 변화는 당신의 삶에서 피할 수 없는 과정이며 그 변화는 비록 두렵게 느껴질지라도 당신에게 새로운 기회와 성장의 문을 열어줄 것이라는 것을 꿈속의 나비가 전하고 있는 것 같네요. 이 꿈을 당신을 위해 풀어드려 봅니다. 거대한 나비는 당신의 삶에 찾아올 큰 변화의 상징입니다. 이 변화는 분명 당신에게 놀랍고 낯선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나비는 곧 당신의 내면의 아름다운 모습과 잠재력을 드러내고 당신을 새로운 세계로 이끌어줄 것입니다. 지금의 두려움과 불안은 이 새로운 장을 맞이하는 자연스러운 감정일 뿐이니 꿈속 나비의 날개짓을 기억하며 그 변화의 흐름을 믿고 따라가 보세요. 인생은 변화를 맞이하는 과정이기에 아름다운 것이다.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속에서 자신을 찾는 여정을 즐겨라. 감사합니다. 응원합니다.